너무너무너무 좋거든요. 벌도 꼬이네. 진짜 달달하고 지금 이맘때만 맡을 수 있는 거라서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점포. 이게 저유지.
귀엽니?
<laughs> 신기하다 이거.
사투리 쓰면 안 되는
아, 맞다. 여기야. 나 마라도 좀 먹고 싶긴 해.
먹을래?
마라 사이드?
마라나베 아니면 소고기나베 먹자.
마라 볶음 우동도 맛있겠다.
해도 돼요?
어, 해주세요.
분모자는 퐁당 단골.
근데 나 마라 전골은 처음 먹어봐.
나도.
마라탕은 먹어봤는데.
어, 나도. 나 원래 내 돈 주고 마라를 잘 안 먹는데 맛있어.
잘났어. 잘났네.
그거 하니까 느낌이 진짜 상당히 좀 별로거든?
아니, 이제 까서 말리면 되니까 조금만.
아, 나 진짜 <laughs> 청바지 있어.
And they about to get fried. Sitting in the cloud in the sky, looking like a fucking crash course on how to get.
Call me Mr. Kanji, you can't read my kanji. You about to go off, flex your money like Kaiji. I'm saving up, living lightly, so I can go astral.
적어줬지?
열어보거라.
띠링.
켜봐봐, 켜봐봐.
띠링. 새 거지롱.
우리의 점심.
여기는 지하철 들어올 때 갈매기 우는 소리가 나나요? 굉장히 로맨틱한.
지금 해운대 장산, 해운대 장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신기하지?
The train bound for 해운대.
코프키노.
가격으로 아주 싸게 판매합니다. 스캔, 포도, 한 박스 10,000원에 드립니다. 달고 맛있는
이거 두 개나?
응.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피스타치오 밀크쉐이크 하나 주세요.
결제 도와드릴게요.
저건 뭐야? 넌 안 사?
응, 난 배가 안 고파. 뭐야?
어떤데?
와, 지금 안 생겨.
알리쾅, 알리쾅. 아, 하늘. 내가 조유진이랑 여기로 오다니.
내가 부산에 오다니.
이제 어디로 갈까?
행복한 백수의 삶. 아?
행복핑, 백수핑.
백수핑, 행복핑, 최고핑. 여러분 모두 퇴사를 하세요. 행복해져요. <laughs>
언제까지 행복할까?
일단 한 2달은 행복해.
오늘은 할 수 있네?
해야지, 해야지.
하나, 둘.
여기.
아, 괜찮네. 헐, 나 이거 주는 거야? 둘째 날 짠! 와, 대창 너무 맛있다. 난 횟집가면 이거 주는 데가 좋아.
맞아.
알지? 고구마랑.
애들 너무
너무 맛있었지? 뭐가 제일 맛있어?
대창.
대창?
응.
두 번째는?
막창.
세 번째가 곱창?
다 맛있는데 굳이 고르라면? 따봉.
짜봉.
따봉. 개존맛. 인생 곱창.
진짜 소곱창 이렇게 맛있는데 여기밖에 없다.
응, 진짜 맛있다.
진짜로.
미쳤다.
아, 배불러.
응.
배불러.
귀엽디? 읍스. 읍스바리.
맛있겠다.
아, 완전 바삭해. 뭐야?
어디?
도넛.
진짜?
어. 완전 바삭해. 응. 그치? 진짜 맛있어.
지금 갑자기 마폴리 나피아님의 밤 티라미수 연세 생크림빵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방금 CU 앱을 확인해봤더니 저희 동네에 5개 재고가 있길래 지금 사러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기대돼. 안에 커피 커스터드랑 밤 생크림이래요. 뭔가 엄청나게 감동적인 맛으로 볼까?
지금 나가려고 준비 다 했는데 갑자기 너무 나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잠옷으로 갈아입고 엽떡 시켜서 지금 넷플릭스 생존왕 보고 있어요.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서울 갑니다.
양산은 없거든.
없지.
어, 근데 저기 델타시티는 있는가 모르겠다.
그게 뭐야?
강서.
명지?
어, 어.
스타필드?
아니, 저기 있는가 모르겠다.
아, 거기 있을 수도 있겠다. 이게 엄청 시대. 새콤하대.
아휴, 산에 온 사람들 제법 많는데.
헬스장 같네. 등산 시작. 등산이라 생각해.
산책이지.
저희는 좀 편안하게 가려고 둘레길 이렇게 쑥 돌아서 갈 거예요.
우리 문제이 남자는 정말.
엄마, 화이팅! 돌면 등산 등반와. 나 저번에는 광나루로에서 이렇게 출발했거든? 만남의 광장.
응,
이렇게 갔던 것 같아. 우리는 여기서 출발했는데 데크길로 갑자기 빠졌잖아.
응, 응, 응.
데크 둘레길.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간 거야. 해맞이길. 해맞이길로 와서 지금 여기까지 왔고 여기 찍고 가야지 정상.
아차산.
다음에는 이렇게 용마산으로 해서 이렇게 해봐야겠다.
한결 가볍네.
등산 끝! 두부 먹으러 갑니다. 완전 기대.
오, 너무 예쁘게
이동 막걸리 했어. 어? 포천. 흔들어줘, 엄마.
너무 많이.
이거랑 이거랑 더 잘 어울려. 엄마는 절대 짠을 안 해주네. 너무 심해. 영화 보러 갑니다. 올드몰, 올드월드. 여긴 다. 나름 A72 13.
응?
A72 13. 너무 배고파. 엄마 먹어. 먹자고요.
상황이 먹자.
맛있겠다. 둘 다 왜 이렇게 풍성해 먹어. <laughs> 추워 추워. 단백질 쉐이크 다이어트. 세제 다 떨어져서 세탁 세제 샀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 100% 땅콩 버터. 뭔가 이 진한 맛? 그리고 크런키라서 진짜 맛있어요. 강추. 제가 좋아하는 토블론 초콜릿.
포장이 샴푸 포장이.
이것도 마켓컬리만 파는 라인이길래 사봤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아로마티카 샴푸. 이게 엄청 맛있대. 숙성 꿀고구마 쫀득쫀득하대. 1.5kg. 내가 맨날 사는 키친타올. 그리고 맛있는 닭강정. 이게 기본 매콤한 거.
햇빛이 너무 예쁜데 이런 맛이? 다닐 때도 그렇고 회사 다닐 때도 그렇고 추울 때 딱 출근 전에 따뜻한 라떼를 하나 사. 딱 그걸 들고 들어가는 느낌이 난 진짜 진짜 좋아. 아, 맛있다. 뭔가 따뜻하게 탁탁 해서 온기를 가지고 가는 것 같아. 응? 왠지 식물 가게 있을 것 같아. 엄마 충전하지 핸드폰?
5,000원이고 5,500원.
저번에 내가 사갔던 게 이거랑 이거. 헉, 이거 새로 나왔다. 사가? 이거? 새로 나왔다. 그럼 나 이것도 사가자.
어, 저거 사야
찾았다. 고어 플랜테이션 2층. 안 계시나? 사람이 없네. 안녕하세요. 우와. 쪼글쪼글해진 파 같아. 엄마가 빼빼로 줬당. 빼빼로. 미리 받는 빼빼로.
올려놔.
맛있게 먹어. 샐러드 싹 다 낙첨됐어. 안녕.